충청의 매력적인 곳, 분위기 좋은 곳으로 갑니다. 해시태그 쏙쏙 유유자적 여행 충분해요. 근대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논산 강경. 100년 전 시간 속에서 감성 여행하기 좋은 곳입니다. 또 짭조름한 젓갈로 가을 입맛을 돋울 수도 있죠. 지금 논산 강경으로 출발합니다. 여행 떠나기 참 좋은 요즘인데요. 오늘은 100년 전 근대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논산 강경으로의 시간여행 어떠신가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붉은 벽돌과 낮은 지붕들이 멋스러운 이곳은 논산시 강경읍입니다. 시간을 되돌린 듯 100년 전 당시의 모습이 펼쳐지는데요. 오늘의 시간여행이 무척 기대됩니다. 우와, 여기는 살짝 그 드라마 세트장 같기도 하고요. 뭔가 과거로 여행을 온 그런 느낌인데요.
여기는 구락부라고 영어식 클럽을 일본식 발음으로 구락부라고 하는데 사교 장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름도 건물도 100년 전 모습 그대로인 강경 구락부. 당시의 건축 양식 그대로 호텔과 상점 몇 곳을 복원했는데요. 감성 넘치는 공간으로 재탄생됐습니다. 이런 감성은 MZ세대들에게 제대로 취향 저격, 요즘 주목받는 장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논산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는데 이런 좀 근대 거리를 좀 체험해 볼 수 있다는 게 좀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물론 나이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과거의 향수가 느껴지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멋있어서 젊은 분들이 오시면은 정말 좋아할 것 같고 또 이제 더 인기가 많이 있어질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의 역사와 분위기를 상상하며 도화지에 옮겨보기도 하는데요. 100년 전으로 떠난 시간여행, 저마다의 방법으로 즐겨봅니다.
새로운 건물들이 너무 많이 들어서다 보니까 요런 추억적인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훨씬 저희한테는 좋고.
건물이 너무 예뻐서 그러니까 건물 자체의 매력이 있어갖고 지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강경의 새로운 포토존으로 떠오른 강경 구락부. 옛 감성을 떠올리며 곳곳을 거닐다 보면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이 드는데요. 그런데 이 모습은 상상이 아니라 100년 전 번성했던 강경의 모습을 되살린 겁니다. 논산 강경이라는 곳이 사실 조금 작은 시골 마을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곳에 이렇게 조성을 했을까요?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작은 읍이에요. 근데 조선 후기부터 여기는 굉장히 시장이 발달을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2대 포구 3대 시장이었던 곳이에요. 그 당시 유동인구가 하루에 한 7만 명 정도 됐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도시겠죠.
와.
눈길을 사로잡은 이 건축물은 옛 한일은행 강경 지점인데요. 100년 전 강경은 이렇게 큰 은행이 들어설 만큼 유동인구와 상업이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여기 보니까 근대 문화유산 이렇게 푯말이 있는데 이 건물이 좀 의미가 있는 건물인가 봐요?
네. 예, 맞습니다. 근대 시기에 지어진 건축물로 어떻게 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1911년 한일은행에서 지점을 개설하는데 부산 동래구하고 지금 강경에 개설을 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그 당시에 강경이 얼마나 상업적으로 크게 융성했는지 알 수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현재 이 건축물은 강경 역사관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강경의 역사가 궁금하다면 꼭 들러봐야 하는 곳이죠. 붉은 벽돌 하나하나가 과거로 가는 시간 버튼. 문 하나를 통과하면 21세기에서 100여 년 전으로 시간 여행이 시작됩니다. 당시의 모습을 담은 사진과 소품들이 실내 가득 전시돼 있는데요. 아직 남아있는 강경의 근대 문화유산도 이곳에서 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논산의 그 근대 문화유산이 지금 제 눈에만 하나, 둘, 셋, 넷, 저 끝까지 지금 몇 곳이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11곳이 있어요. 급수탑만 논산 그 연산면에 있고요. 나머지 10곳은 다 강경에 있어요. 정말 강경이야말로 근대문화의 산 박물관, 살아있는 박물관이 아닌가 싶습니다.
11곳의 근대문화유산 가운데 좀 더 의미가 남다른 곳이 있습니다. 당시엔 보기 드문 2층 가옥인데요. 전통적인 한식 건물이지만 지붕과 창문 등의 일본식 양식을 접목했습니다. 당시 호서지방에서 가장 큰 한약방이었다고 하는데요. 아직도 원형 그대로 보존돼 있습니다.
강경에 있는 건물 중에 유일하게 건축 연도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게 지붕의 상량문에 1923년도에 지어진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1920년대에 이 강경 시장 사진이 아직 남아있는 게 있거든요.
네.
그때 거기 사진에 찍힌 건물 중에 남아있는 유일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번성했던 강경포구의 옛 사진, 좌측에 있는 이 건물이 남일당 한약방입니다. 현재까지 원형 그대로 보존된 유일한 건물이죠. 이렇게 강경에는 100년 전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근대거리가 조성돼 있는데요. 가을 햇살 아래 천천히 거닐면서 시간 여행하기에 그만입니다.
저도 여기 다시 한번 와서 좀 제대로 느껴보고 싶은데요.
아, 그래서요? 요 근처에서 정말 감성 넘치는 밥상부터 시작해서 찻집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경 근대 역사거리로 떠난 즐거운 시간여행 강추입니다. 이번엔 과거 강경포구가 있었던 곳으로 가볼까요? 해산물과 물자를 가득 실은 배가 매일 북적였던 강경포구. 이제 그 자리에는 젓갈 가게들이 늘어서 있는데요. 대를 이어 강경 젓갈의 전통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그 짭조름한 맛을 안 보고 갈 순 없겠죠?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서자마자 물씬 풍기는 맛있는 냄새. 사장님이 직접 버무린 양념 젓갈들입니다.
지금 이렇게 눈으로 보고 냄새만 맡아도 너무 맛있어 보이거든요?
네, 그러면 맛 좀 한번 보실래요?
네.
빛깔부터 먹음직스러운 낙지 젓갈, 반짝반짝 윤기가 나는데요.
오독오독.
맛있죠?
네, 너무 맛있어요. 삶아 먹고 싶어요, 당장.
그렇죠. 청어알만 순수.
한 입 먹고 반해버린 강경 젓갈, 숙성실을 살짝 보여주셨는데요. 올겨울 김장김치의 감칠맛을 책임져줄 새우젓이 맛있게 숙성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새우 젓갈이요, 비린 냄새도 안 나고 향긋한 새우 향만 날 수가 있죠?
강경 젓갈의 역사가 200년이에요. 그래서 숙성과 맛을 내는 방법이 남달라서 젓갈 맛이 뛰어나고 감칠맛이 나요.
지금 젓갈에 대한 설명을 듣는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 젓갈을.
네, 강경에 오셨으면 젓갈도 유명한데 젓갈 백반도 유명하니까 드시고 가세요.
젓갈시장 인근에 있는 식당.
논산에 오면 그 백반을 꼭 먹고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 빨리 먹고 싶은데요.
잘 봤어요. 강경에 오면 젓갈이 진짜 맛있어요. 젓갈. 상 차려 와, 어서.
우와, 몇 개를 요?
사장님 한마디에 백반 등장. 생선구이를 사이에 두고 무려 12가지의 젓갈 반찬 출격 완료.
젓갈이 그냥 이렇게 뭐 쑥쑥 나오는 젓갈이 아니라 이걸 젓갈을 다 내 손으로 다 묻혀요.
네.
다 묻혀서 맛을 내서 나오는 젓갈이에요, 이게.
그 손맛이 담겨 있네요.
그렇지? 네.
그럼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저 오징어 젓갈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밥을 부르는 젓갈 백반, 이번엔 고소한 명란젓을 올려서 먹어봅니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깊은 맛이 무지 많아요.
고소함도 있어요.
그럼요. 엄청 맛있어요. 어느 집 밥 먹으면 세 그릇을 먹어야 돼. 세 그릇.
젓갈 너무 맛있어서요?
젓가락이 이렇게 많으시니까 세 그릇 먹어야 돼.
재료에 따라 맛도 조금씩 다른 양념 젓갈. 짭조름한 그 맛에 이끌려 한 입, 두 입 밥이 계속 들어갑니다. 정말 밥도둑이 맞더라고요.
식감이 다 달라요.
달랐지.
이것도 오독오독 터지는 맛.
기가 막히죠, 이거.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네, 뭔가 김이랑 싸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김하고 상추 이렇게 딱 곁들여서 밥 싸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사장님이 알려주신 팁인데요. 이렇게 먹으면 짠맛은 살짝 눌러주고 상큼함이 배가 됩니다.
먹어봐, 맛있어.
이 상추랑 김, 이 조합 처음이에요. 이거 엄청 맛있어요. 짭조름하고 매콤하고 시원하고 아삭아삭하고 이 식감 장난 아닌데요?
그렇지? 응. 아, 조기를 떠서
역시 상추쌈은 언제나 맛있는데요. 여기에 하나 더! 상추와 김을 포갠 뒤 고소한 생선살과 젓갈을 곁들여서 싸먹으면 금상첨화입니다. 강경의 모든 맛이 제 입안으로 들어오는 기분이랄까요?
맛있죠? 엄청 맛있어.
고기 맛이 더해지니까 더 맛있어요.
정말
쌈을 계속 싸주시는 사장님, 저도 모르게 계속 받아 먹었는데요. 덕분에 오늘 젓갈 백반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진짜 맛있다.
먹을수록 새로운 맛이 느껴지는데요.
웃음이 나와요.
웃음이 나와요? 아, 밥 먹을 때 웃음이 나와요. 복이 오지.
젓가락이 계속 춤을 추고 입가에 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젓갈 백반. 행복한 가을 한 끼입니다. 오늘 논산 강경에 와서 역사도 즐기고 또 입으로도 마음껏 즐겼는데요. 여러분들도 논산 강경으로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
100여 년 전의 시간이 고스란히 보관된 타임캡슐 논산 강경. 고풍스러운 근대 역사거리에서 시간여행하기에 그만인데요. 옛 추억 한 모금이 생각나는 날, 오래전 분위기와 멋을 떠올려 보고요. 맛있는 강경 젓갈도 맛보시면 좋겠네요.